자, 더욱 강력해진 캐릭터, 확장된 스타일, 그리고 독해진 액션으로 돌아온 독전투의 주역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조진웅 씨가 먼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차승원 씨, 한효주 씨, 오승훈 씨, 그리고 백 감독님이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우리 조진웅 씨부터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날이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그나마 오늘은 조금 포근하긴 하고 내일 모레 수능인데 그때까지 조금 어, 날씨가 좋았으면 합니다. 아무튼 귀하신 걸음 너무 감사드리고 어, 독전 투로 찾아뵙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른 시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얼마 전에 감기를 걸렸었는데 아주 큰 고생을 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재미있게 예, 계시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효주 씨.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큰칼 역의 한효주입니다. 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는데 진짜 감기 조심하시고 네, 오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승훈 씨.
네, 안녕하세요. 오승훈입니다. 어, 먼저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른 시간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백 감독님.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백종열입니다. 뭐 이런 자리 항상 늘 어색한데 뭐 많이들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독전투. 이천십팔 년도에 개봉해서 오백이십만 명이 열광한, 그야말로 예, 많은 사랑을 받았던 독전의 후속작이지만 흔히들 알고 있는 뭐 프리퀄이라든지 이후 이야기를 하는 sequel이 아닌 그 중간 시점을 다룬 midquel 구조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그 용산역 혈투, 그리고 종착지였던 노르웨이 사이의 그 중간 이야기를 채우는 midquel 독전투, 어떤 영화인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감독님 소개 좀 해주시죠.
독전 두 번째 작품에 제안을 받았었을 때 굉장히 특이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전 독전 원을 보면서 용산에서 노르웨이까지 가는 그 과정이 별로 궁금하지가 않았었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어졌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단계의 어떤 이야기를 퍼즐처럼 맞춰나가는 그런 시도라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아, 이게 독전 원을 비로소 완성시키는 어떤 한 조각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감독님도 굉장히 특이하다고, 그리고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하신 것처럼 이 독전투가 가지고 있는 형식인 이 midquel이 한국 영화상 첫 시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한 신선함을 느끼실 텐데요. 독전투에서 비로소 독전의 세계관이 완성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독전 투는 범죄 액션 영화잖아요. 근데 감독님의 전작 뭐 모두가 아시는 뷰티 인사이드는 그 멜로 로맨스의 또 대표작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대척이 되는 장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셨는지도 궁금해요, 감독님.
글쎄요, 제가 데뷔를 이제 뭐 사랑 이야기로 했었지만 사실은 제 취향이랄지 아니면 좋아하는 어떤 장르랄지 이런 것들이 이런 영화에 대한 그 호감이 많이 있었거든요.
장르?
그래서 크게 낯설다거나 그런 느낌으로 접근했다기보다는 굉장히 좋은 메뉴를 손에 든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좋아하는 또 장르였기 때문에 이번에 또 어떤 강렬한 연출을 선보여 주셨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주 장르에 걸맞게 더욱더 독해져서 오신 우리 배우분들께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독전투 시나리오 보시고 어떠셨어요, 조진웅 씨?
전 이게 완성될 줄 몰랐어요. 그쯤에서 끝낼 줄 알았는데 진짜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니 네가 안 하면 뭐 의미가 있냐. 왜 나한테 그러냐.
<laughs> 서로 서로.
어, 어, 써보셔라.
네.
그런데 봤는데 원래 독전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 원어의 감정적인 어떤 부분들이 예, 독전 투라는 작품 시나리오 상에서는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때 여러 가지 것들의 감정들을 좀 진득하게 못 풀어놨던 것이 좀 아쉬웠는데 그런 것들이 좀 채워져 있어가지고 요거는 원어로서 좀 풀어보면 재미가 있겠다. 조금 깊이감 있게 다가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예, 선택하게 되었죠. 예.
네, 시나리오 보시고 그 깊이감을 느끼신 거고, 브라이언 우리 차승원 씨는 어떠셨나요? 대본 보시고.
음, 일단은 뭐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산역에서 제가 이제 그 폐기됐었잖아요.
예?
그 폐기라고 하면 이제 예, 소위 얘기해서 이게 죽었는지 아니면 그냥 버려졌는지.
살았는지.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브라이언의 이제 어떤 이 서사가 이제 없는 거죠.
네.
그 근데 이게 이제 용산역부터 아까 그 노르웨이 오두막까지의 어떤 얘기. 그래서 저는 아, 이거 브라이언을 하면은 브라이언이 그동안에 어 소위 얘기해서 그 앞에 독전원에서 그렇게 무참히 신체적인 데미지를 입고 버려진 어떤 그런 거에 대한 복수를 조금은 이뤄, 이뤄내면서 이제 끝내, 끝맺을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똑같이 한번 써봐라.
<laughs>
그랬더니 야, 이게 이런 구조의 이런 서사에 재밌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네. 그래서 이제 참여하게 된 거죠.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마무리가 좀 된 것 같아서 퍼즐의 한 조각을 딱 끼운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예, 시원한 느낌?
그쵸.
예, 예, 그렇습니다.
자, 한효주 씨는 이번에 새롭게 예, 독전 투를 통해서 이제 시청자들 만나게 되는데 어떤 이유로 결정을 하게 됐나요? 이거 해야겠다.
제가 지금까지는 해보지 않았던 전혀 다른 새로운 캐릭터였기 때문에 배우로서는 좀 도전하는 마음으로 네, 출연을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오승훈 씨는 어떠셨나요? 오디션을 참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처음에 예전에 나왔던 one을 관객 입장에서 봤을 때 이미 너무 좋아하던 영화였고 매력 있는 대본일 거라는 어떤 확신이 있었고, 아니나 다를까 봤을 때 더 좋았던 건 락이 왜 그랬을까, 그의 서사와 드라마가 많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이 작품을 어떻게 하면 더 즐겨볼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
참 좀 정리 중인데 강렬한 캐릭터, 강렬한 캐릭터 뭐 이렇게 얘기해서 굉장히 새로 어, 같이 캐릭터들은 부담을 갖겠지만 사실인 걸 어떻게 합니까?
네.
일단 현장에서 저는 한효주를 못 알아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가장 어, 매력적인 부분은 저는 이 영화가 끝났을 때 굉장히 액션이 통쾌하고 뭐 이렇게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먹먹하더라고요. 그 먹먹함은 곧 어떠한 질문이 됩니다. 그거를 즐겨보시라 하는 것이 가장 큰 어, 제가 선사해드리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네.
예.
아, 좋습니다. 차승원 씨.
사실 일 편보다 훨씬 예, 이야기의 구도나 이야기의 흐름이 훨씬 더 깊이 있고 훨씬 더 쫀득쫀득합니다. 예, 그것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으니까 꼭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효주 씨.
범죄 액션 드라마이지만 사실 제가 영화를 봤을 때 드라마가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진웅 선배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이야기를 쭉 따라가다 보면 제일 마지막에 좀 먹먹해지고 쓸쓸해지고 질문을 진짜 하게 되는 그런 엔딩이었었던 것 같아요.
선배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그 끝 드라마들이나 그 끝에 그 먹먹함과 쓸쓸함을 고스란히 느끼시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보실 수 있을 때, 채널의 이동 말고 차분하게 끝까지 처음부터 보실 수 있을 때 한번 정적인 순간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네, 한번 켜면 끌 수가 없을 거예요. 예. 저희 독전투 제작 보고회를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입니다. 짧게, 예, 우리 조진웅 씨부터 끝인사 부탁드릴까요?
자신만의 어떤 시, 여유 있는 시간 속에서 이야기를 쭉 따라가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넷플릭스라는 이 아주 신비로운 플랫폼에서 이 영화와 함께 찾아가게 돼서 저 또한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 기쁘게 영화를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 저는 다시 한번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효주 씨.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연말 연초 다가오는데 정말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연말에 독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많이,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승훈 씨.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연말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 감독님.
네, 감사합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작 보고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일어나서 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